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뉴스입니다. 차세대 산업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3D 프린터 개발 기술에 듀얼 노즐을 개발하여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듀얼 노즐의 특장점으로 내면을 보다 빠르게 프린팅함으로 다른 제품에 비해 더욱 빠른 조형 속도를 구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consumer 디자인의 안전 설계, 교체 가능한 프린터 헤드, 자동 소재 인식 시스템, 모든 컨트롤을 하나의 프로그램으로 실행할 수 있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우리는 보다 빠르고 더욱 안전하고 더욱 편리한 3D 프린팅이 가능하다는 뜻이겠죠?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이번 학습을 통해 여러분은 경쟁력 있는 3D 프린터를 개발하기 위한 노즐의 기술을 조사하고 노즐 종류에 대한 장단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노즐 종류별 장단점을 바탕으로 3D 프린터에 적합한 노즐을 선정하고 노즐 설계 규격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격서에 맞게 노즐을 설계하고 이를 위한 노즐 설계도, 제작도, 부품도, 조립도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나은입니다. 우리 학습자들의 미래를 출력하는 3D 프린터, 그 개발을 위한 길잡이로 선영태 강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강사님, 오늘 저희가 알아볼 내용은 경쟁력 있는 3D 프린터 개발을 위한 노즐 설계하기입니다. 어떤 내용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학습 주제는 노즐 설계하기입니다. 먼저 노즐에 대한 장단점부터 분석하면서 학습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그럼 노즐이 무엇인지부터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노즐의 정의부터 살펴보죠. 노즐은 그 단면적의 크기가 변화하면서 유체의 유속이 증가하게 하는 장치로 흔히 파이프 혹은 튜브 형상을 의미합니다. 노즐은 유속뿐 아니라 유체의 방향을 제어하거나 변경 혹은 유체의 압력 제어할 때도 사용된답니다.
그럼 노즐의 종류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조형 방식별 노즐의 종류부터 살펴보지요. 먼저 jetting 방식의 노즐 기술부터 확인해 볼까요?
jetting 방식이요?
네, jetting 방식은 잉크 분사를 이용하는 종이 인쇄 공정과 매우 유사하지만 종이 인쇄 공정에 비해 잉크의 점도가 상대적으로 높지요. 이때 액적이 생성이 되고 이의 연속적인 분사에 의해서 원하는 단면 형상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jetting 방식에도 여러 종류가 있나요?
네, jetting 방식에는 열팽창 jetting 방식과 압전 jetting 방식으로 구별하여 볼 수 있어요.
혹시 jetting 방식에도 사용하는 노즐은 모두 같은 크기인가요?
아니요, 그 크기에 따라서 액적의 크기가 정해진답니다. 액적의 크기는 프린팅 장비의 해상도 및 치수 정밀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지요.
그럼 노즐 크기가 중요한 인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때 인쇄에서 일컫는 해상도, DPI가 결정되기도 해요.
그렇군요. 그럼 노즐의 개수에 따라 생성 속도나 영향을 미치는지요?
네, 노즐의 개수가 많을수록 한꺼번에 넓은 영역을 프린팅할 수 있어 가공 속도가 상승하게 되지요.
네, jetting 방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다른 방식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FDM 방식이 있어요. FDM 노즐 기술은 열을 가하면 흐를 수 있는 열 가소성 재료가 기 제작된 필라멘트를 가열된 노즐에서 녹여서 다시 가는 필라멘트 형태로 토출시켜 단면을 형성시키고 최종적으로 3차원 형상을 제작하는 공정입니다.
그럼 FDM 노즐을 설계하기 위해서 고려해야 될 부분은 어떤 부분인가요?
네, 우선 FDM 노즐을 설계하기 위해서는 노즐 팁의 직경을 고려해야 해요.
노즐 팁의 직경이요? 커야 하나요? 아니면 작아야 하나요?
네, 노즐 팁의 직경은 작을수록 정밀한 필라멘트를 토출할 수 있으나 단위 면적을 가공하는 데 있어서는 상대적으로 긴 성형 시간이 걸리죠. 따라서 저가 및 중고가 장비의 목표 성능에 따라 팁 사이즈를 결정해야 합니다.
네, 노즐 종류에 따른 기술도 살펴보고 있는데요. 다음 방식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번에는 다이렉트 프린트, 즉 DP 방식 노즐 기술을 살펴보려 해요.
다이렉트 프린터 방식이요? 조금 생소한데요. 어떤 기술인가요?
다중 재료를 사용하는데 매우 용이한 기술로서 각 재료를 담고 있는 다른 헤드를 하나의 가공 플랫폼에 한꺼번에 설치하고 이들을 개별 제어함으로써 다중 3차원 프린팅이 가능하답니다.
아, 참 강사님, 재료가 다른 경우 토출 방식은 어떤가요? 늘 동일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재료가 다른 경우 몇 가지의 토출 방식이 존재하고 있어요. 먼저 스크류 회전을 하면 재료의 사출기와 같이 재료를 밀어서 토출하는 방식이 있어요. 재료는 공기압에 의해서 헤드 내부로 이송되고, 이송된 재료는 모터로 제어되는 스크류에 의해 노즐 팁 방향으로 이동하게 되죠.
그럼 이 경우 노즐 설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DP 방식의 노즐 설계는 팁의 직경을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해요.
팁의 직경이요? 앞서 FDM 노즐 설계 때도 노즐 팁의 직경이 중요하다고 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FDM 방식과 마찬가지로 성형 폼의 품질 및 전체 가공 시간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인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강사님, 노즐 팁의 길이와도 상관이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노즐 팁의 길이는 성형물과의 간섭 정도에 따라서 설계해야 해요.
그럼 노즐 팁들은 어떤 종류들로 구성되어 있나요?
노즐 팁은 보통 금속 혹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주로 단면이 원형 형상이랍니다.
자, 이번에는 3D 프린터 개발을 위한 노즐 설계에 앞서 FDM 방식 노즐에 대한 평가 항목서를 작성해 보고자 합니다.
네, 강사님, FDM 방식 노즐에 대해서 실습을 오늘 하게 되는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럼 수형 순서에 맞게 한번 해볼까요?
먼저 노즐 온도를 체크해야 하기 때문에 예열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열 감시 센서 측정기를 이용해 온도를 체크합니다. 온도별 반복적 노즐 이동 시에 토출량을 검증해야 합니다. 배출 소재의 결과 패턴 값을 측정합니다. 토출량 검증이 끝났으니 압출량을 측정해야 하는데요. 온도 범위별 노즐에 투입된 소재 압출량을 측정하고 체크리스트를 작성하면 됩니다. 히팅 베드에서 토출된 필라멘트 측정값도 특정하여 평가 항목서에 작성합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3D 프린터 개발을 위한 노즐의 종류에 대해서 이해하고 각 노즐에 대한 장단점을 분석하며 평가 항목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노즐 설계하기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설계 규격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계 규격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시죠.
네, 그래요. 노즐 설계 규격서는 노즐 종류별 장단점을 기반으로 3D 프린터에 적합한 노즐을 선정하여서 노즐 설계 규격서를 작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아, 노즐 설계 규격서를 작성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네, 그 규격서에 따라 노즐을 설계하고 이를 제작하기 위해서 노즐 설계도, 제작도, 부품도, 조립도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군요. 기본적인 노즐 설계 규격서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야 하나요?
네, 노즐 설계 규격서는 노즐을 개발하기 위한 모든 정보들을 포함하고 있어야 해요. 설계 규격서를 토대로 각 부품에 대해서 부품도와 조립도로 이루어진 제작도가 생성되어집니다.
그렇군요. 다음에는 노즐 설계 규격서에 포함되어야 할 부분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노즐 팁의 직경과 노즐 팁의 길이, 노즐 헤드의 크기 및 중량을 살펴볼게요.
아, 노즐 팁의 직경에 따라서 가공 속도도 달라지는 거죠?
네, 가공 속도 및 품질에 따라서 노즐의 직경이 결정되어지고요. 그리고 노즐의 길이는 전체 3차원 프린터 장치의 구성과 관련이 있어요.
그럼 노즐의 길이가 짧은 것의 경우는 어떤가요?
네, 노즐의 길이가 짧은 FDM 헤드 같은 경우에는 다른 기계장치나 성형품과의 간섭을 고려해야 합니다. 반대로 상대적으로 DP에서는 다양한 크기의 노즐이 있는데 그 용도에 맞게끔 길이를 결정해야 해요. 그리고 노즐 헤드는 재료를 토출하기 위해서 다양한 부가장치가 결합되어지고 제어를 위한 전기선들도 연결이 되어져야 하기 때문에 이송장치 설계 시 노즐 전체의 크기 및 중량을 고려해야 하는 점은 잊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다음 설계 규격서에 포함되어야 할 부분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재료 토출 속도 부분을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재료 토출 속도라고 하면은 어떤 것들을 확인을 해야 되죠?
네, jetting 속도와 FDM 토출 속도, DP 토출 속도를 확인하면 되는데요. jetting 속도란 생산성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1초당 생성 가능한 최대 액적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는 보통 헤르츠 단위로 나타내고 있어요.
그럼 FDM 토출 속도의 경우는 어떤가요?
FDM 방식의 경우에는 재료 공급 속도에 따라서 재료의 토출 속도가 정해지므로 최대 토출 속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해요.
마지막으로 DP 방식에서는 공기압 혹은 스크류의 회전으로 재료를 토출되기 때문에 최대 공기압 및 최대 스크류 회전 속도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설계 규격서에 포함되어야 할 내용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일반적으로 동일한 종류의 노즐이 사용된다고 가정하고 중고가의 FDM 장비의 경우에는 모델 재료 및 서포터 재료를 토출할 두 개의 노즐이 하나의 노즐 헤드에 장착이 됩니다. 저가용 FDM의 경우에는 보통 한 개가 사용되나 적용 분야에 따라서 두 개 이상의 노즐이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설계 규격서에는 비용도 들어갈 것 같아요. 맞나요?
네, 맞아요. 비용은 성능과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으며 전체 시스템의 비용에서 헤드의 비용을 별도로 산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노즐은 금속, 플라스틱, 세라믹 등 다양한 방식으로 제작될 수 있어요.
아, 노즐의 다양한 재료에 대해서도 기재를 해야 하는군요.
그렇죠. 각 구성품은 각기 다른 종류의 재료로 제작이 가능해요. 따라서 노즐을 가공 시 각 부품에 대한 가공 재료를 지정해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 다음 작동 환경에 따라서 노즐의 마감에 대한 내용을 지정해 주어야 합니다. 특정 재료에 대한 부식 발생을 방지하기 위함이며 표면을 매끄럽게 함으로써 재료의 유동을 도울 수 있어요.
노즐의 마감도 중요하네요.
그렇죠. 또한 사용 가능한 재료들도 설계 규격서에 포함되어야 해요.
사용 가능한 재료라고 하면은 각 방식에 따라서 다양한 재료 사용을 말씀하시는 거죠?
네, jetting 방식의 경우에는 주로 광경화성 고점도 재료가 사용되고 모델 재료와 서포트 재료가 사용이 되죠.
여러 내용들이 노즐 설계 규격서에 포함이 되어야 하네요. 아직 또 남아있나요?
네, 아직 몇 가지를 더 추가로 살펴보고 포함되어야 해요. 그 중에서 유지관리 부분이 빠지면 안 되죠.
노즐에 대한 유지관리라면 정기적인 세척이나 관리를 의미하는 건가요?
맞습니다. 노즐을 정기적으로 세척할 경우에는 주기, 세척액, 세척 방법에 대해서 명시를 해야 합니다. 또한 노즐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교환을 해줘야 해요.
아, 노즐에 대한 수명이나 교체 시기 등을 명시해줘야 하나 봐요. 그 시기를 그런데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네, 액정 및 필라멘트의 생성이 원활하지 않는 경우에는 노즐의 이상이 의심을 해야 하고요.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수명을 고려해서 적시에 교체해야 합니다. 특히 DP 방식의 경우에는 다양한 노즐 팁이 있으며 비교적 저가이기 때문에 잦은 교체가 유리합니다.
아, 그렇군요. 참, 노즐 설계 규격서에는 사용 시 주의해야 할 지침도 포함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이죠. 각 방식별로 안전사항을 반드시 명시해야 합니다. 특히 jetting 방식의 경우 UV에 유의해야 하고 FDM 방식에는 고온에 유의해야 하죠.
그렇겠네요. 각 방식별로 주의사항이나 유의사항이 다를 테니 확인을 철저하게 해야 할 듯 싶네요.
그렇죠. 그뿐만 아니라 운용 환경에 대한 내용도 명시가 되어야 해요. 온도, 습도를 포함해서 노즐 구동을 위한 전기 파워, 공압을 위한 압력 등을 명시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공압에 대해서는 습기 및 이물질을 제거할 수 있는 필터의 종류 및 필터 메쉬의 크기도 모두 명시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 노즐 설계 규격도의 포함 내용을 살펴보았다면 이제부터는 노즐 설계 제작도에 명시되어야 할 부분을 살펴보려고 해요.
노즐 설계 제작도요?
네, 노즐 설계 제작도는 크게 부품도와 조립도로 나눌 수 있어요.
부품도라 하면 각 부품에 대한 정보인가요?
네, 부품도는 각각의 부품에 대해서 존재해야 하며 부품 가공을 위한 상세 정보를 모두 포함하고 있어야 해요.
그럼 조립도에는 어떤 내용들이 명시되어 있나요?
조립도는 말 그대로 완성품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부품을 포함하며 조립에 대한 과정 및 동작 범위 등이 포함되어 있죠. 조립도에는 조립에 대한 각 부품의 이름, 수량, 설명이 포함되어 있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상세 조립도를 포함시킬 수 있으며 이송에 대한 정보라든지 별도의 상세 정보를 포함시킬 수도 있죠.
네, 알겠습니다. 직접 노즐 설계 규격서와 제작도를 만들어 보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네요.
그럼 다음으로 실제 노즐 구성품을 확인해 보고 명칭을 작성해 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합시다.
네, 강사님. 각 부분의 명칭들에 대해서 작성을 하면 되는 건가요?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요.
네, 노즐에는 다양한 구성품들이 있는데 각 부분에는 고유의 기능들이 있겠죠. 명칭을 아는 것부터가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여기 노즐 그 구조도를 보였는데 각 부분을 제가 먼저 이름과 그 기능들을 설명하도록 할게요. 여기 현재 보면은 가장 밑단에 있는 부분이 노즐이에요. 노즐은 필라멘트가 용융이 돼서 압출이 돼서 나오는 그 최종 구멍이라고 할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노즐의 그 필라멘트를 용융시켜서 내보내기 위해서는 플라스틱을 녹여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 heater block이 있을 거고요. Heat block.
Heat block.
네. 그 다음에 heat block 위에서는 필라멘트를 밀어서 heat block으로 넣어줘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heat block에서 발생한 열이 이쪽 위쪽으로 열이 전달이 되면은 밀어주는 필라멘트가 부드러워서 이쪽으로 밀려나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적정한 압력을 유지시킬 수 없기 때문에 heat block에서 열이 위로 전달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heat break가 존재해요.
Heat break.
예, 그래서 heat break는 실제 기계적인 구조로 보면은 매우 작은 원통 모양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단면이 작아야지 열 전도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에 heat break 위에는 heat break와 heat block을 연결하는 barrel이 있고요. 이 barrel은 원통형으로 이 mount block에 삽입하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만약에 필라멘트가 막히더라도 이 mount block에서 barrel만 분리하면은 밑에 부분을 쉽게 분리할 수 있는 구조를 가져요.
쉬운 분리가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쉬운 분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mount block은 heat sink와 연결이 되어 있어서 실제로 밑에 heat block에서 열이 전달이 되더라도 방열을 해서 여기에 필라멘트가 매우 쉽게 밀어낼 수 있도록 열을 방출시키는 역할을 해요. 열 방출.
열방출,
그래서 필라멘트가 부드러워지는 것을 방지하는 거죠. 딱딱함을 유지시키도록 하는 거죠. 필라멘트가 딱딱해야지 extruder 모터로 밀어줄 때 많은 힘을, 토크를 가지고 밀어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열을 방출시키는 거를 우리가 heat sink라고 그래요.
heat sink. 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3D 프린터에 적합한 노즐을 선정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노즐 설계 규격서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또한 규격서에 따라 노즐을 설계하고 이를 제작하기 위한 노즐 설계도, 제작도, 부품도, 조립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설계된 노즐을 평가하기 위한 평가 항목과 평가 방법을 결정하고 3D 프린터에 적용하는 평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즐 평가 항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노즐 평가 항목에는 노즐의 치수 검증, 동작 주파수, 그 외 평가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즐의 치수 검증은 어떻게 하는 건가요?
네, 필요로 하는 성능에 따라 설계된 노즐의 일정한 크기의 액적을 연속적으로 프린팅하기 위해서 치수가 보장되어야 하는데요. 특화 jetting 방식의 경우에는 orifice 직경 및 orifice 사이의 간격을 허용 공차 내에 들어와야 합니다.
Orifice 사이의 간격이라 조금 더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orifice는 기본적으로 원형으로 설계되기 때문에 원형도 또한 공차를 만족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그럼 다음 평가 항목이 동작 주파수라고 하셨는데 동작 주파수는 어떤 것을 평가하게 되나요?
jetting 방식의 경우를 예로 들어보면 jetting 방식은 매우 미세한 액적을 연속적으로 생성시켜야 하기 때문에 만약 이러한 액적 생성 속도가 떨어지면 그만큼 헤드를 이송하는 속도가 느려지게 됩니다. 따라서 열팽창 방식 및 압전 방식에서 1초당 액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속도인 주파수가 중요합니다.
네, 그렇군요. 초당 액적을 만들어내는 속도 주파수가 중요하다는 말씀이신데요. 그럼 그 외 다른 평가 항목들도 함께 이야기해 주시죠.
네, jetting 방식은 상대적으로 높은 점도의 재료가 사용되기 때문에 막힘 현상이 자주 발생합니다. 이렇게 노즐이 막힐 경우 재료가 토출되지 않아 결국엔 성형품에 결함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번에는 FDM 방식의 노즐 치수 검증에 대해 알아볼까요?
네, FDM 방식도 jetting 방식과 마찬가지로 노즐의 치수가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노즐의 내경에 따라 필라멘트의 크기가 정해지고 이는 곧 장비의 가공 정밀도가 됩니다.
정밀도를 결정하게 된다는 말은 노즐의 길이는 일정해야 한다는 의미인 거죠?
그렇죠. 노즐의 길이가 일정하지 않을 경우에는 팁과 기판 사이의 간격인 갭이 달라져서 결과적으로 다른 크기의 필라멘트가 생성되거나 필라멘트가 조형판에 부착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팁의 끝단은 버가 없어야 하는데 이는 일정 크기 및 원형의 필라멘트를 형성하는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노즐의 온도는 재료의 녹는 점에 따라서 다르게 세팅되어야 하는 건가요?
네. 또한 설정된 온도는 오차 범위 내에서 지속적으로 제어되어야 좋은 품질의 제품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재료 토출 속도는 어떤 영향이 있나요?
네, 재료의 공급 속도는 모터에 연결된 풀리의 회전 속도로 결정이 되는데요. 재료 공급 속도는 재료 토출 속도를 결정하죠. 즉, 이송 장치의 가감 속도에 따라서 재료 토출 속도가 조절이 되어 단위 길이당 항상 일정한 양이 토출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정속 구간에서는 일정한 토출 속도가 유지되어야 한다는 의미인 거 맞나요?
맞아요.
네, 일정한 토출 속도가 중요하다는 의미인데 그 외 다른 평가 항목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FDM 방식은 재료를 녹여서 토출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사용 후 남은 재료가 팁에 남아있다 하더라도 다음 사용 시에 노즐의 온도를 상승시켜 잔류 재료가 쉽게 토출시켜 제거할 수 있어요. 그러나 이물질이 변형된 재료가 재료 끝단에 남아있는 경우에는 막힘 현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꼭 체크해 보아야 합니다.
강사님, 결국 재료를 녹여서 프린팅되는 부분은 노즐이잖아요. 그럼 노즐의 평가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먼저 노즐의 치수를 평가해야 하는데, 노즐의 치수를 평가하는 방법은 직접 노즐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하고 필라멘트 혹은 액적을 생성시켜서 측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럼 직접 측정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죠. 직접 측정 방법은 FDM 및 DP 방식의 노즐 팁의 외경 및 길이를 측정하는 방법으로 측정 공구로는 버니어 calipers, 마이크로미터 등으로 직접 접촉을 통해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즐 팁 외경의 경우에는 광학식으로 측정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현미경이나 주사현미경 등을 이용하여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jetting 방식의 orifice는 접촉을 통한 측정이 힘들기 때문에 광학식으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간접식 측정 방법은 어떤 측정 방법인가요?
네, 간접식 측정은 직접 노즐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액적 혹은 필라멘트를 측정하는 방식인데요. 즉, 특정 재료를 이용해서 재료를 토출시키고 난 다음 그 액적 혹은 필라멘트의 모양을 광학식으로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액적 혹은 필라멘트를 통해 간접적으로 측정하게 되면 액적의 생성 속도를 평가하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액적 생성 속도는 액추에이터 변형 주파수에 달려 있는데, 이를 측정하기 위해서는 고속 카메라를 이용하여 생성되는 액적을 측정할 수 있고, 액적 사이의 거리 및 카메라 측정 시간을 이용해서 액적 생성 속도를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액적을 통한 측정은 장비들을 통해 측정이 가능하다는 말씀인 듯한데요. 필라멘트의 토출 속도를 평가하는 방법은 어떤 평가 방법인가요?
네, 필라멘트는 상대적으로 느린 속도로 토출이 되기 때문에 일반 카메라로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는 필라멘트 기판을 생성하는 과정을 측정할 수도 있고, 기판 없이 필라멘트 토출을 직접 측정할 수도 있죠. 이를 바탕으로 토출 속도를 계산할 수 있겠죠.
그 외 평가 방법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노즐의 막힘 실험을 통해서 평가할 수 있는데요. 즉, 몇 시간 사용해 몇 회의 막힘이 발생하는지를 통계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평가 항목에 따른 평가 방법과 시험 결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설계된 노즐을 평가하기 위한 평가 항목과 평가 방법을 선정하고 테스트용 3D 프린터에 적용하여 평가 방법에 따라 시험해 보았습니다.
노즐 설계에 있어서 사용자의 입장에서 고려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노즐은 200mm by 200mm stage인 경우 0.3 또는 0.4, 0.2의 노즐을 많이 사용합니다. 300 by 300mm 이상의 스테이지의 경우에는 0.6mm 노즐도 많이 사용합니다. 더더욱이나 대형인 프린터인 경우에는 1.0mm 노즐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 모든 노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거고요. 또한 노즐은 소모품으로 인식될 수 있도록 사용 material, 사용 시간에 따른 권고되는 시간을 명시하여 사용자들이 적정한 시간에 교체할 수 있도록 준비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한 material에 따라서 노즐을 황동으로 쓸 것인지 스테인리스로 쓸 것인지 이러한 재료에 대한 구성도 고려하여야 할 요소입니다.